자, 계속 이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죠. 저번 시간에 어디까지 얘기했었냐면은 설정 파일들 다 설정하고 그리고 메뉴 설정한 다음에 실제로 포스트를 올리는 작업까지 진행을 해봤죠. 물론 그닥 예쁘지 않았어요. 그렇죠? 뭐 이미지도 다 깨지고 약간 화면도 이렇게 좀 잘 구성이 된 것 같이 보이지 않은 뭐 이런 화면들이 좀 나오게 됐는데 약간 조금 이미지 같은 거 좀 넣고 뺄 거 좀 빼고 넣을 거 넣고 이렇게 해서 좀 볼만한 형태의 파일로 화면으로 만들어 놓고 그 다음 얘기로 좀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저번 시간에 한 것 중에 이제 아카이브 설정하는 부분이 있었는데 에러가 났었어요, 사실. 그래서 그 아카이브 설정부터 먼저 잠깐 얘기를 하고 필요한 이미지들 집어넣고 소스 코드에서 조금 그 필요 없는 부분들 좀 제하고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볼만한 형태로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일단 이렇게 가시죠. 자, 일단 우리 이게 그 사용하고 있는 블로그 메이커라는 우리의 소스 폴더죠. jekyll 소스 폴더인데 일단 여기 보시면 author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 picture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요게 이제 우리 저자, 그러니까 저작자, 글 작성자의 아이콘이죠. 그래서 지금 현재 뭐 economy author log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앞에 economy 빼고 우리 이렇게 해요. 자, 그래서 authorlog.jpg라는 jpg 파일을 하나 가져다가 어디에 넣을 거냐면은 asset의 built의 images라는 폴더에 갖다 넣을 거죠. 그럼 일단 이 폴더가 있어야 돼요. 그렇죠? 자, 그래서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면 쭉 내려가서 여기 asset이라는 폴더가 있고 여기 built라는 폴더가 있죠. 근데 built라는 폴더까지는 있는데 images라는 폴더가 없어요, 지금. 그래서 new 해가지고 오른쪽 버튼 눌러서 new 하신 다음에 디렉토리에서 폴더를 한 마리 만들어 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images라는 폴더를 만들고 여기에 authorlog.jpg라는 파일을 하나 주워다가 여기에 파일로 저장을 시켜 놓을 겁니다. 시간을 좀 줄이기 위해서 저는 좀 가져다 놨어요. 이렇게 얘를 사용을 할 겁니다. 요거 인스타그램 그 뭐냐 아이콘인 것 같은데 얘 이름을 요걸로 바꿀 거고요. 그래서 요렇게 인스타그램 아이콘으로 되어 있는 걸 user 아이콘으로 사용을 해볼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파일을 하나 준비하신 다음에 얘를 컨트롤 C 해서 복사하신 다음에 이렇게 하는 거죠. 복사하신 다음에 images에 컨트롤 V 붙여넣기 하시면 되죠. 그래서 붙여넣기가 어딨나? 여기 있죠. 붙여넣기 하면은 이런 식으로 이게 딱 붙게 될 겁니다. 그래서 더블 클릭해 보시면 아마 이런 식으로 이미지가 어떤 이미지인지 나오게 되겠죠. 이걸 우리는 user 아이콘으로 사용을 할 거고요. 어떻게 나오는지는 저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user 아이콘은 이걸 사용을 할 겁니다. 자, 그래서 picture 부분에 user 아이콘 부분은 이런 식으로 설정을 했고, 그 다음에 tags 가시면은 Jekyll과 파이썬과 economy 다 커버를 뭐로 사용하냐면 이걸 사용하고 있죠. background frontend.jpg라는 화면으로 보시면은 제 블로그를 예로 들자면 요 화면이에요. 요 뒤쪽에 있는 요 철판으로 되어 있는 요 이미지 요거 갖다 쓸 겁니다. 그닥 예쁘진 않지만 예제로 쓸 거기 때문에 그냥 이걸로 써요. 자, 그래서 요것도 일단은 파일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background frontend.jpg가 요 images 폴더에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얘도 한 마리 주워 올 겁니다. 요거죠. background frontend.jpg. 그래서 준비된 이미지를 저는 가져다가 요 images 폴더에 asset의 built의 이미지예요. 그냥 이미지가 아니라 그냥 이미지 폴더 따로 있어요. 그래서 asset의 built의 이미지 요 폴더에다 갖다 집어 넣을 겁니다. 이렇게. 그렇죠. 자, 그리고 또 뭐가 필요하느냐 쭉 가서 보면은 어디 보죠. Config 쪽으로 한번 가보시죠. Config 쪽으로 가보면은 이게 우리 블로그 전체의 그 설정 파일이잖아요. 쭉 내려다 보면은 뭐가 있냐면 여기 어딘가에 커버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즉 우리 블로그 처음 메인 페이지 제목 나오고 우리 블로그에 설명 나오고 우리 블로그에 이제 커버가 나오는데 우리 블로그 커버를 뭘로 할 거니 라고 해서 blog-cover1.png라는 파일로 우리 블로그 커버를 홈에 표현될 커버 이미지를 이걸로 지정할 거야 라고 해놨습니다. 자, 일단 설정은 이렇게 해놨으니까 요걸로 하죠. 그거는 이미지를 또 하나 준비해 놓은 게 있는데 요 노을이 지는 하늘 같은 요 이미지로 우리 블로그의 커버 이미지를 잡을 겁니다. 예쁘게 나와야 되는데 일단은 한번 <laughs> 이렇게 잡아보죠. 그래서 커버 이미지도 준비를 했어요. 자, 그 다음에 favicon도 있어야겠네요. Favorite icon. 우리 그 브라우저로 우리 사이트 딱 들어왔을 때 요거 말하는 거죠. 요 위쪽에 있는 지금 이 귤같이 생긴 요 아이콘, 요게 이제 favicon인데 우리 favicon도 하나 설정을 해볼 겁니다. 자, 그럼 favicon은 요걸로 제가 준비를 해놨는데 요 favicon 이게 <laughs> 달러 모양 돈. 자, 이걸로 images 안에 이렇게 집어 넣을 겁니다. 지금 근데 확장자가 png로 돼 있으니까 이렇게 png로 바꿔주시면 될 것 같아요. 파일명과 이게 설정에 대한 게 이름이 똑같아야지 당연히 적용이 되겠죠. 자, 그래서 그런 식으로 조금 기존에 비어있는 부분들을 좀 채워줄 겁니다.
자, 좋아요. 그리고 저번에 우리 어디까지 했냐면 post를 두 개 만들었죠. jekyll 부분과 파이썬 부분에 두 개의 태그에 대해서 각각 하나씩 하나씩 올렸는데 jekyll부터 가보죠. Jekyll부터 가보면은 이렇게 돼 있네요. 커버가 지금 뭐로 돼 있냐면 이게 썸네일 커버인데 사실 자, built의 이미지에 jekyll이니까 이게 파이썬 로그라고 돼 있지 말고 우리 얘를 jekyll log.png 이렇게 바꿔주죠. 그러면 우리 글이 포스팅 될 때 썸네일이 보여지는데 썸네일에 요 그림이 대신 이렇게 딱 하고 보여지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일단 이 그림도 이 이미지도 있어야지 뭐 화면에 보이든 말든 할 테니까 요거죠. jekyll log png, 그렇죠? jekyll log png, jekyll log png에서 제가 준비해 놓은 이미지를 역시 갖다가 asset의 built의 이미지 안에 갖다 밀어 넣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마지막으로 요 파이썬 부분도 요거는 이제 python log.png 이거 그대로 쓰면 되겠죠. 왜냐하면 지금 이건 파이썬 내용이니까. 자, 그래서 python log.png 요 파일 준비해 놓은 이미지 파일을 역시 images에 갖다 밀어 넣을 겁니다. 자, 그리고 또 해줘야 되는 게 또 있어요. 뭐가 있냐면은 어디로 가시냐면은 이게 좀 그렇긴 한데 그 우리 블로그 메이커 전체 폴더 안에 레이아웃이라는 underscore layout이라는 폴더가 한 마리 있습니다. 그 안에 보시면은 뚜두두두 내려가면 여기 post.html이라는 놈이 있어요. 요 post.html이 우리 블로그 글이 올라갔을 때 전체 모양이 어떻게 생겼나 그거 담당하고 있는 놈입니다. 좀 복잡하죠. 그래서 요 post.html에 들어가 보시면은 뭐 이런 식으로 알 수 없는 형태로 뭔가가 쫙 나와 있습니다. 잠깐 보시면 요게 뭐냐면은 요 위쪽에 있는 게 그 커버 이미지예요. 즉 여기 지금 보이나? 자, 이 상태에서 우리 저번에 만들어 놓은 게 이거였어요. 이거였는데 블로그 글을 하나 이렇게 들어가 보면은 지금 이렇게 이미지가 나오네요. 이렇게 맨 위에 이미지가 하나 빵 하고 뜹니다. 우리가 지금 현재 이미지를 갖다 집어넣었기 때문에 이게 나오게 되는데 사실 이렇게는 해도 상관은 없어요. 뭐 이렇게 사진 블로그나 음식 블로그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처음에 이미지가 빵 하고 나오는 게 나름대로 괜찮아 보이고 예뻐 보여요. 근데 지금 우린 기술 블로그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기술 블로그는 어떻게 보면 이게 처음에 이렇게 이미지가 빵 나오는 게 그렇게 맞지 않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블로그를 처음에 딱 포스팅을 했는데 이렇게 이미지가 처음에 나오는 걸 방지하고 싶다, 이런 이미지를 표현하지 않고 그냥 글로 시작을 하고 싶다 하면은 방금 보셨던 이 post.html의 요 부분을 주석 처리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주석은 HTML 주석이니까 이렇게 쓰시면 되죠. 여기가 주석 시작, 여기가 주석 끝이에요. 즉, 요 안에 있는 거 무효화 처리, 없는 걸로 처리하겠어. 뭐 이런 식의 얘기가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쭉 내려가 보면은 요 밑에 요 subscribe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subscribe 구독하는 버튼이 있는 요 모양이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저번 시간에 이거 없앤다고 얘기했었죠. 이거 없애려면 어디에서 처리해 주시면 되냐면 역시 마찬가지로 이 post.html에 밑으로 쭉 내려가 보시면 요 이메일 subscribe 어쩌고 저쩌고 해서 요 밑에 if end if에서 요 부분 있죠. 요 부분을 살포시 주석 처리해 주시면 이렇게 말이죠. 이렇게 요거 HTML 주석이죠. 여기 주석 처리해 주시면은 요 부분이 없는 걸로 간주가 돼서 화면에서 요 subscribe 부분이 날아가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일단 이렇게 우리 다 만들어 놨으니까 이제 컨트롤 C 해서 요 터미널 다시 여시고 bundle exec jekyll sub 해서 다시 컴파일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럼 다시 컴파일을 하면 이제 어떻게 화면이 나오느냐, 이제 이걸 좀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자, 이게 이제 첫 화면이 되게 돼요. 아까보다는 조금 보기가 좋아진 것 같습니다. 뒤쪽에 이제 백그라운드, 노을지는 백그라운드, 우리 블로그 메인 배경 이렇게 깔리고요. 뭐 제목과 이거 description 나오는 거고 메뉴들 쭉 있고요. 그리고 블로그 올린 거대로 블로그에 대한 이게 썸네일 이미지 딱딱 박혀가지고 올라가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얘는 이제 옛날에 있었던 거니까 썸네일이 지금 없는 상태고, 그렇죠? 자, 그리고 요거 jekyll 누르면은 이렇게 Jekyll에 있는 글이 이렇게 모아져서 보여지면서 썸네일 역시 포함이 돼서 이렇게 보여지고 밑에 작성자 그리고 앞에 작성자 아이콘 이런 것들 제대로 나오는 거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그렇죠? 역시 파이썬도 역시 이렇게 뭐 썸네일이 예쁘진 않은데 이거 이미지를 좀 예쁜 걸 가져다 쓰면은 예쁘게 나오겠죠. 그거는 좀 나중에 처리를 하기로 해요, 우리. 자, 그리고 이제 처리를 해줘야 되는 게 이 두 가지예요. 그 all post랑 태그별 post. 그래서 이거 누르면 현재 이렇게 잡혀 있는데 아마 이거 안 나오실 거예요. 그리고 태그별 post 이것도 역시 안 나올 겁니다. 그 왜 그러냐면은 이 파일이 없어서 그래요. 자, 그래서 이거 어떻게 처리를 할 거냐면 지금 현재 이거 두 개 누르시면 아마 안 나올 텐데 이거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 루트에 그 우리 블로그 메이커라는 이 폴더가 있는데 그 밑에 아마 여러분들은 지금 없으실 텐데 여기에 저는 이제 파일을 두 개 만들어 놨어요. archive.md와 usarchived.md 이렇게 두 개의 파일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냥 이거 파일 만드시면 돼요. 그냥 처음부터 해볼까요? 이 두 개 지우고 delete 어디 있지? 여기 있네.
자, 이게 지우는 다음에 파일을 요 블로그 메이커에서 오른쪽 버튼 하신 다음에 new 하신 다음에 이 파일을 한 마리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냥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그러면 이름을 archive.md 이런 식으로 하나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렇게 하나 생기죠. archive.md가 하나 생깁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에는 뭘 갖다 놓느냐, 우리 제 블로그에 오시면은 요 아카이브 설정이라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글을 이렇게 포스팅을 하면은 그 글이 시간 순서대로 올라가는데 모든 글에 대해서 시간 순서로 정렬해 보고자 할 때는 이 아카이브를 만드시면 됩니다. 또는 태그별로 시간 순서대로 태그 그 포스트들을 모아보고 싶다 라고 했을 때는 이제 author archive 태그를 그 md 파일을 만드셔서 태그별로 포스트를 이렇게 모아보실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두 개의 파일을 만들 건데 그 코드가 좀 어렵기 때문에 제가 아예 밑에다 갖다 놨어요. 그래서 요거 위에서부터 쭉 긁으시면 됩니다. 자, 이게 긁어서 컨트롤 C 복사하신 다음에 요거 archive.md 있죠? 그대로 붙여 넣으시면 됩니다. 뭐 수정하실 거 없고요. 그냥 그대로 붙여 넣어서 저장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파일 하나 더 만들어야 된다고 했죠? new 한 다음에 파일 한 다음에 이름을 author underbar archive.md 이런 식으로 잡을 겁니다. 파일명 꼭 이걸로 해야 되나요? 아니, 그렇진 않아요. 그렇진 않은데 지금 설정 잡아놓은 게 아까 그 메뉴 쪽에서 잡아놓은 게 요걸로 잡았어요. 그래서 author archive.md라는 이름으로 잡았기 때문에 요 파일명을 쓰셔야 될 것 같고요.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 밑에 author archive.md라고 해서 쭉 파일의 내용이 있는데 이거 그대로 가져다가 컨트롤 C 복사하신 다음에 그대로 갖다 붙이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자, 그리고 나서 설정 자체가 좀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컨트롤 C 눌러서 웹서버를 중지시킨 다음에 다시 컴파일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말이죠. 그럼 역시 수정된 내용을 가지고 기반으로 컴파일이 진행이 되고 내장 웹서버를 통해서 이런 식으로 뜨게 되겠죠. 그리고 나서 한번 가보시면 됩니다. All post 하면은 시간 순으로 우리 포스트 글이 쫙 정렬이 되는 걸 보실 수 있어요. 나중에 포스트 글이 더 많아지면은 이것도 역시 시간 순으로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요 태그별 포스트는 시간 순으로 정렬이 되긴 하는데 기본적으로 뭘 갖고 정렬을 하냐? 태그로 정렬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jekyll 1, 파이썬 1, jekyll에 하나의 포스트가 들어가 있고 파이썬에 하나의 포스트가 들어가 있어 라는 건데 이거 CSS 좀 잡으면 좀 예쁘게 표현이 될 거예요. 어쨌든 간에 jekyll, 파이썬 이런 식으로 우리가 태그로 나누어서 각 태그별로 포스트를 모아서 시간 순서대로 볼 수 있는 기능도 제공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태그들, 그 다음에 모든 포스트를 시간수로 보는 이런 기능까지 저번에 약간 오류가 있었는데 그런 부분 포함해서 일단은 좀 볼만함직한 형태로 우리 블로그를 조금 살짝 수정을 해봤어요. 일단 이렇게 해놓고 가는 게 보기에도 좋고 예쁘기도 하고 할 맛도 나고 <laughs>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만들어 놓고 그 다음 얘기 진행을 해볼 겁니다. 그 다음 얘기는 어떤 얘기냐면은 이런 거예요. 우리가 이제 파이썬을 예로 들면은 이게 파이썬 강좌 해가지고 글이 이게 하나짜리면 상관이 없어요. 근데 제 블로그처럼 글이 여러 개짜리인, 뭐 시리즈로 여러 개짜리인 게 있을 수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만약에 이 목차 같은 게 존재하지 않으면 글을 찾기가 되게 힘듭니다. 이 블로그 특성상 어떤 이렇게 연속적인 목차를 가지고 있는 글들을 이렇게 보여주기가 그렇게 쉬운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했냐면은 제 블로그 들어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처음에 이렇게 시작을 해요. 아예. 그렇죠? GitHub page 생성은 여러 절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하면서 이 위쪽에 일단 목차가 들어가죠. 그렇죠? 이런 목차가 구성이 되어 있으면은 보는 사람이, 그리고 나중에 내가 내 자료를 찾아볼 때도 확실히 쉽게 순서대로 순차적으로 내 글들을 쉽게 찾아볼 수가 있어요. 이게 없으면 한참 찾아야 되거든. 이놈의 글이 어디 붙어 있나. 그렇죠? 그래서 이거 어떻게 설정하느냐, 그거에 대한 얘기를 그 다음 시간에 또 진행을 해 볼 겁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좀 진행을 할 겁니다. 일단 저번 시간에 만들어 놓은 걸 조금 예쁘게 좀 다듬고, 그 다음에 아카이브 설정하는 거 뭐 이런 것들 조금 추가해서 일단 볼만하게 페이지를 만들어 놓는 데까지 진행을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서 진행을 하죠. 수고하셨습니다.